오늘 우리 함께 읽을 기록된 하나님 말씀은 구약의 말씀 시편 제삼십일 편 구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내가 고통 중에 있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근심 때문에 눈과 영혼과 몸이 쇠하였나이다. 내 일생을 슬픔으로 보내며 나의 연수를 탄식으로 보냄이며 내 기력이 나의 죄악 때문에 약하여지며 나의 뼈가 쇠하도소이다. 내가 모든 대적들 때문에 욕을 당하고 내 이웃에게서는 심히 당하니 내 친구가 놀라고 길에서 보는 자가 나를 피하였나이다. 내가 잊어버린 바 됨이 죽은 자를 마음에 두지 아니함 같고 깨진 그릇과 같으니이다. 내가 무리의 비방을 들었으므로 사방이 두려움으로 감싸였나이다. 그들이 나를 치려고 함께 의논할 때에 내 생명을 빼앗기로 꾀하였나이다. 여호와여, 그러하여도 나는 주께 의지하고 말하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였나이다. 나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사오니 내 원수들과 나를 핍박하는 자들의 손에서 나를 건져 주소서. 주의 얼굴을 주의 종에게 비추시고 주의 사랑하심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아멘. 예수께서 십자가를 짊어지시기 위해 예루살렘의 나귀를 타고 입성하실 때 명절을 맞아 예루살렘에 방문한 유대인들은 주님을 향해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었습니다. 이날을 기념하고자 교회력은 오늘을 종려주일로 지킵니다. 또한 이번 주 목요일 밤 예수님은 로마군과 대제사장이 보낸 사람들에 의하여 붙잡히셨습니다. 그리고 몇 시간 후인 다음 날 금요일 새벽에 빌라도에게 사형 선고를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히셔서 돌아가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일을 교회력은 수난 주일이라고도 부릅니다. 예수님을 향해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었던 이들이 외쳤던 구호는 호산나였습니다. 우리 마가복음 십팔 장 팔에서 십 절을 찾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많은 사람들은 자기들의 겉옷을 또 다른 이들은 들에서 벤 나뭇가지를 길에 펴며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자들이 소리 지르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찬송하리로다. 오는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히브리어 호산나는 주여 우리를 구원하소서라는 뜻입니다. 호산나라고 외쳤던 이들은 예루살렘으로 나귀를 타고 오시는 예수께서 빌라도와 로마 군사들을 모두 예루살렘에서 몰아내고 다윗 왕국을 새롭게 세울 정치, 군사 지도자로서 간주하고 있었습니다. 물론 예수님도 왕이 되시고자 예루살렘을 향해 그 당시에 올라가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되시고자 하는 왕은 유대인의 왕만이 아니었습니다. 온 세상 모든 사람들, 모든 나라와 또 모든 민족의 왕이 되시고자 예수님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습니다. 실제로 성부 하나님은 성자 예수님을 세상 모든 만물의 왕의 자리에 앉혀주셨지요. 이를 사도 바울은 빌립보에 보낸 편지에서 다음과 같이 말을 하였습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그를 지극히 높이시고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그에게 주셨습니다. 그리하여 하늘과 땅 위와 땅 아래에 있는 모든 것들이 예수의 이름 앞에 무릎을 꿇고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는 주님이시라고 고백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예수께서 온 세상 모든 이들의 왕이 되시고자 하는 방법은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바와는 정반대였습니다. 어떤 지도자가 왕이 되고자 할 때에 대개는 그 사람은 끝까지 살아남아서 적군들을 모두 죽이거나 몰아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상하게도 예수님이 왕이 되시기까지의 방법은 자기 자신을 희생하는 것으로부터 시작하였습니다. 삼국지 등을 보면 주인공들이 이보 전진을 위해 일보 후퇴하는 장면들이 종종 나옵니다. 한 나라의 최고 지도자인 왕에 오른다라고 하는 더 큰 영예를 얻기 위해서라면 지금 돈이나 명예 또는 시간과 체력을 조금 잠시 희생하는 것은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마음에서일 것입니다. 그러나 온 세상 모든 이들의 왕이 되시고자 예루살렘으로 지금 올라가시는 예수님의 마음은 앞에서와 같은 이보 전진을 위한 일보 후퇴와 전혀 맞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왕이 되시기에 자기의 생명을 버리셨기 때문입니다.
자기의 생명을 버리신 예수님을 가리켜 사도 바울은 빌립보에 보낸 편지에서 이와 같이 썼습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모습을 지니셨으나 하나님과 동등함을 당연하게 생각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서 종의 모습을 취하시고 사람과 같이 되셨습니다. 그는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셔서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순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셨습니다. 조선왕조 실록에서 수양대군은 조카인 단종을 쫓아내고 자기가 왕의 자리에 오릅니다. 이 과정에서 세조는 원래 왕자나 공주였던 이들의 신분을 관비로 바꿔버립니다. 세상 모든 이들에게 존중과 섬김을 받던 자리에서 하루아침에 가축보다 못한 대접을 받는 노비의 신분으로 강등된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이들은 수치심을 이기지 못해 자결하기도 했고, 또 어떤 이들은 일찌감치 산으로 들어가 승려가 되기도 하였습니다. 한 나라의 왕자나 공주도 노비가 되었을 때 느끼는 수치심이 이러한데, 하나님 아버지와 동등한 하나님이신 성자 예수께서 이 땅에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셨을 때 가지셨던 마음은 훨씬 더 크고 참담하지 않으셨을까요? 바울, 바울은 팔 절에서 자기를 낮추심으로 끝이 아니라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의 죽으심이었다라고 예수님을 가리켜 썼습니다. 복종, 누구를 향한 복종이었을까요? 성부 하나님께 복종하셨음을 가리키는 말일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가 아들에게 바라시는 복종은 온 세상 모든 만물의 왕이신 분의 신분이 수직으로 떨어져 노비와 같은 천한 이가 되시어 삼십 평생을 사심으로써 끝이 아니었습니다. 아들 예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을 때에 성자 예수님을 향한 성부 하나님의 뜻은 완전히 성취되었기 때문입니다. 이 때문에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께서 성부 하나님을 향하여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습니까? 라고 소리치셨던 것은 아니었을까요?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의 그 심정을 구약의 시편 오늘 삼십일 편을 통해 우리는 간접적으로만 느껴볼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 삼십일 편 구 절 십 절을 우리 새 번역으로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주님, 나를 긍휼히 여겨 주십시오. 나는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울다 지쳐 내 눈이 시력조차 잃었습니다. 내 몸과 마음도 활력을 잃고 말았습니다. 나는 슬픔으로 힘이 소진되었습니다. 햇수가 탄식 속에서 흘러갔습니다. 근력은 고통 속에서 말라버렸고 뼈마저 녹아버렸습니다. 비록 이 시편 삼십일 편은 다윗이 쓴 시편이지만 이를 통해 우리는 이번 주 금요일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예수님의 심경을 조금이나마 느껴볼 수 있을 것입니다. 예수께서 얼마나 우셨기에 시력이 감소할 정도였을까요? 얼마나 괴로우셨기에 몸과 마음의 활력이 다 사라지게 되었을까요? 괴로워하고 울었던 시간이 하루 이틀로 끝이 아니라 최근까지 오랫동안 괴롭혀 왔기에 근육의 힘은 줄어들고 뼈마디는 녹는 것 같은 고통을 예수께서도 호소하시지는 않았을까요? 그러나 육체적으로 힘든 것보다도 예수님을 더욱더 큰 절망으로 몰아넣었던 것은 사람들의 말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많은 사람이 나를 비난하는 소리가 들려옵니다. 사방에서 협박하는 소리도 들립니다. 나를 대적하는 사람들이 함께 모여 내 생명을 빼앗으려고 음모를 꾸밉니다. 예루살렘에 나귀를 타고 입성하시는 예수님을 향해 수많은 유대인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며 호산나, 다윗의 자손으로 오시는 예수여, 우리를 구원하소서라고 외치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며칠 후 같은 사람들이 살인자요 강도 대신에 아무 죄 없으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빌라도에게 소리쳤던 것입니다. 오늘 시편 삼십일 편을 발췌하며 읽어나갈 때에 우리 성도님들 중 많은 분들이 동감하셨을 겁니다. 하나님, 저도 속이 타들어가고 뼈마디가 말라가는 것 같은 힘듦의 시간이 있었잖아요. 위로의 말을 해주러 오는 사람들도 있었지만은 내가 뭔가를 잘못했기에 이러한 힘든 일들을 남들로부터 겪는 것 아니냐라며 훈수하며 비아냥거리며 지나갔던 사람들도 분명 있었잖아요 라고 하나님께 말씀드리셨던 적 없으셨습니까?
그래서 로마 군사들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의 옷을 벗기면서는 그분을 조롱하고 자기들끼리 희죽희죽거리며 비웃을 때에 만왕의 왕이셨던 주님이 느끼셨을 그 수치심이 어떠했을지 우리는 저와 여러분의 경험을 통해 비슷하게나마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때 주님의 말씀은 이것이었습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불러 이르시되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고 이 말씀을 하신 후 숨지시니라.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을 이 땅에 보내신 것은 하나님께서 세상을 너무나 사랑하셨기 때문이요, 독생자이신 예수님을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 때문이었습니다. 이러한 성부 하나님의 뜻에 성자 예수님은 기쁨으로 순종하셨습니다. 세상 사람들을 지극히 사랑하신 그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모든 사람들이 깨닫게 하시고자 예수님은 자신의 생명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수치와 조롱, 육체적 괴롭힘도 감내하셔야만 했습니다. 우리들의 행복한 시간, 도가니, 봉순이 언니와 같은 책을 쓴 공지영 작가의 너는 다시 외로워질 것이다 라는 책을 저는 최근에 구입해서 읽었습니다. 이 책에는 작가가 최근에 성지순례를 다녀오면서 보고 느낀 것들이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빌라도 법정에서부터 시작하여 십자가를 짊어지시고 갈보리 언덕으로 올라가실 때 예수님은 십자가의 그 무게 때문에 여러 번 쓰러지셨습니다. 그러자 로마 군인들은 군중들 사이에 끼어 있었던 키레네 사람 시몬에게 예수의 십자가를 잠깐이지만 짊어지게 시킵니다. 그리고 잠시 후 베로니카라고 불리는 한 여인이 예수님의 얼굴을 수건으로 닦아줍니다. 자, 키레네 사람 시몬과 베로니카라는 여인 이 두 명 중에 로마 카톨릭 교회에서 성인으로 지정한 사람은 누구일까요? 예수님의 십자가를 짊어졌던 시몬, 아니면 예수님의 얼굴을 닦아줬던 이 여인, 둘 중에 누구를 로마 카톨릭 교회는 성인으로 지정했을까요?
정답은 베로니카라고 합니다. 여인입니다. 아니, 키레네 사람 시몬은 예수님의 무거운 십자가를 잠시나마 그래도 짊어진 사람이 아닙니까? 여인이 행한 일에 비해 이 시몬이라는 사람은 훨씬 더 무겁고 힘든 일을 예수님을 위해서 한 사람인데 왜 그가 성인으로 지정되지 못했을까요? 라고 하는 이상한 생각이 들지 않으십니까? 이 천주교 신자인 공지영 작가가 소개하는 이유는 주님을 위해 한 일이 억지로 함이었는가, 아니면 강요가 아닌 자발적인 마음에서 주님을 위해 한 일이었는가에 따라 성인이 되고 안 되고가 결정되었다라고 합니다. 이처럼 한 사람이 성인이 되고 안 되고의 여부도 사랑과 자발성의 여부를 따집니다. 그렇다면 성자 예수님께서 성부 하나님께 보이신 순종과 사랑 그리고 겸손의 크기는 너무나 커서 감히 우리 사람의 말로서는 도저히 표현할 수 없을 것입니다. 오늘 시편의 본문에서도 유사한 고백이 나옵니다. 누가 뭐라고 해도 나는 주님만 의지하며 주님이 나의 하나님이라고 말할 것입니다. 내 앞날은 주님의 손에 달렸으니 내 원수에게서, 내 원수와 나를 박해하는 자들의 손에서 나를 건져 주십시오. 누가 뭐라고 해도 나는 주님만 의지하겠습니다. 내 영혼을 하나님께 맡깁니다 라고 외치시며 예수님은 끝내 십자가에서 숨을 거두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요청하시는 길을 걸어간다라는 그 이유 때문에 예수님은 조롱과 비아냥을 당했고 결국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길을 피하지 않으셨습니다. 물론 두려우셨을 겁니다. 예수님은 참 하나님이면서 또한 참 사람이셨기 때문이었죠. 하지만 주님은 자기의 모든 앞날이 하나님 아버지께 달렸음을 고백합니다. 그래서 자기를 박해하고 미워하는 이들로부터 건져내주심을 주님은 하나님께 또한 의탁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그들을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기를 부탁하고 있습니다. 빌립보서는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 보내는 편지입니다. 사도가 편지를 보낸 이유 중 하나는 빌립보 교회 안에 분란이 생겼기 때문이었습니다. 여러모로 주변 교회와 사람들에게 덕을 끼쳐왔던 빌립보 교회가 어찌된 일인지 이 사람 편, 저 사람 편으로 나뉘어질 상황에 놓여 있다라는 것을 바울은 알았습니다.
이에 사도 바울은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라고 쓰면서 빌립보 교회를 향한 권면을 보냅니다. 성자 예수님께서 성부 하나님의 뜻에 기쁨으로 순종하시고자 철저히 낮아지셔서 종의 형체를 가지시고 끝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부활하셨음을 빌립보 성도들은 잊지 말아달라라고 하는 당부였던 것입니다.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주님으로 믿고 고백하며 닮아가고자 하는 이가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이 맞다고 한다면 예수님의 겸손하심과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고자 하셨음을 성도들은 절대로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이러한 다짐은 저와 여러분에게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울이 빌립보 성도들에게 부탁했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도 주 예수님의 마음을 늘 품고 살아가기로 이 아침 함께 다짐해 보고 싶습니다. 우리가 수난주일과 고난주간을 특별히 지키는 이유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때 얼마나 아프셨을까, 못에 박히고 창에 찔리고 채찍에 맞으셨을 때 얼마나 괴로우셨을까와 같은 그 심정을 다시금 깨닫기 위해서만이 절대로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에 철저히 그러나 기쁨과 사랑으로 순종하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님을 이번 고난주간 특별히 우리는 말씀을 통해 묵상하고 기도하기 위해서입니다. 부활절을 앞두고 고난주간을 보내면서 하나님 아버지께 당신의 모든 삶을 의탁하셨던 예수님처럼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께서 내 삶의 주인이시요 나의 구원자이심을 고백하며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세상을 살아갈 것을 십자가 앞에 나와 다짐하는 시간이 바로 고난주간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주님의 종들에게 비춰주시사 주님의 사랑으로서 나를 구원하소서라는 시편의 고백처럼 자기 아들을 십자가에 달려 화목제물 삼으시기까지 나를, 여러분을 너무나 사랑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다시금 깨달으며 그 주님의 마음으로서 내 이웃을, 내 성도를, 내 가족들을 사랑하겠습니다라고 다짐해 보시며 우리 성도님들 모두가 이번 고난주일을, 고난주간을 맞이해 보시지는 않으시겠습니까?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티비 씨에프, 라디오 씨엠, 선거 홍보 영상, 기업 홍보 및 기록 영화를 전문으로 기획, 촬영하여 제작하는 산여울 기획은 일 등 제품을 이 등 가격으로 공급합니다. 산여울 기획.